네, 안녕하세요. 건담 브이로그 맛집 건프라보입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영상인 만큼 제 마스코트 캐릭터인 짐을 가지고 스피드 빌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언박싱부터 해볼 텐데요. 안에 든 거는 별거 없습니다. 러너 2장, 스티커 하나, 설명서 하나, 이게 끝입니다. 바로 조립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플라스틱 니퍼 가지고 게이트에서 약간 띄워가지고 이렇게 잘라줄 겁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러너에서 안 뗀 부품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처음 영상 계획할 때는 ASMR처럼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수평 수직도 잘 맞춰야 되고 제가 장비도 없다 보니 포기하고 그냥 잘라서 만들어 봤습니다. 다 잘라줬으면 좀 더 세밀한 작은 니퍼 가지고 잘라줄 겁니다. 자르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표면을 만져가 보면서 제대로 깎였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. 사포질은 좀 제외를 했습니다. 저는 원래 사포질을 좀 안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포질 대신에 이렇게 커터칼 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드는 표면이 있으면은 깎아서 마무리를 해주는 편입니다. 이때 힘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은 커터칼이 안쪽으로 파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바깥으로 향하는 느낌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늘은 니퍼를 두 개를 썼지만 사실은 이 짧은 니퍼로 바로 자르고 칼질을 하는 편입니다. 다른 영상은 모델러들 보시면 사포도 여러 방 나눠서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도색을 위주로 하긴 하지만 시간을 너무 많이 뺏기는 게 싫어서 사포질은 안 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다 잘랐으면 색상을 구분해서 담아두고 청소를 한번 합니다. 이제 조립을 들어갈 건데 우선 하반신 먼저 만들 겁니다. 다리 조립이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이게 HG 짐이긴 한데 부품 자체가 워낙 없습니다. 팔도 금방 만들어서 이렇게 조립을 해줬고요. 이 골반 부분도 앞뒤가 좀 다 둘 다 평평해서 잘 구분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.
머리 같은 경우에는 스티커도 없고 뿔도 없습니다. 그나마 가슴팍에 있는 부품이 제일 많았는데 백팩까지 해가지고 조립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방패랑 작은 미니건 같은 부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조립을 해주면서 보니 몸통 사출색이 약간 하늘색인 걸 이때 알았습니다. 흰색보다 좀 더 완성도 있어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조립 완성이 됐고 처음 만드는 영상이다 보니 3분 만드는데 3일 넘게 걸렸습니다. 다음에는 짐 웨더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.